80번. 네, 1번. 자, 78을 x로 둬야겠다는 생각이 들지, 그치? 그러면 7x의 제곱 마이너스 1, x 곱하기 x 플러스 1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. 그러면 합차로 이렇게 나타내고 x 플러스 1. 자, 약분되지 이렇게. 그러면 x 마이너스 1분의 x입니다. x가 뭐였지? 78이었지. 77분의 78이 정답이겠네요. 자, 이번에는 뭘 x로 둬야 될지 알겠죠? 이번은 x가 205입니다. 그래서 x 곱하기 x 마이너스 2 플러스 4고요. x의 제곱 플러스 8이 되는 거지. 그치? 그러면 이게 위에는 합차 보여야 됩니다. 2의 3승으로 x 플러스 2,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. 이 정도는 그냥 할 수 있죠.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. 아하, 약분되고요. x 플러스 2가 되네. 그래서 얼마? 202가 205 더하기 2여서 207이 되는 거고, 다음에 3번. 자, 3번은 합차겠죠. 합차. 3번 합차하겠습니다. 바로 할게. 10 플러스 12 차 10 마이너스 12 더하기 합 차 합 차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여기 앞에는 22 곱하기 마이너스 2. 자, 여기는 30 곱하기 마이너스 2. 그 다음에는 38 곱하기 마이너스 2. 마이너스 2 공통으로 나옵니다. 마이너스 2 공통으로 나오면 22 더하기 30 더하기 38이 되는 거지. 마이너스 2 곱하기 이렇게 하면 60, 90이 되겠네요. 그래서 마이너스 180이 정답이겠습니다.